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바라보네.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주를 바라봅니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창세기 사십사 장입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놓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놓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으라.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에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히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면접, 사전적 의미는 서로 대면하여 만남이라는 의미입니다. 흔히 면접 시험의 준말로 많이 쓰입니다. 면접은 대면하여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나누는 의미 있는 대화로서 면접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서로 수용하고 동의하는 어떤 특정한 의도적인 목적을 가진 대화입니다. 면접의 방법에 따라 블라인드 면접, 기술 면접, 영어 면접, 화상 면접, 에이아이 면접, 압박 면접, 행동사건 면접 등이 있습니다. 압박 면접은 지원자에게 연속된 질문이나 의도된 스트레스 등으로 압박하여 그런 상황에서 임기응변과 자제력, 순발력, 상황 대처 능력 등을 테스트하는 면접입니다. 다른 지원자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족한 약점과 콤플렉스를 자존심이 상할 정도로 비꼬아서 진행합니다. 출신 학교에 관련하여 학교가 어디? 이런 학교도 있어요? 처음 들어보는 학교이네요. 라는 식으로 스트레스를 주고 이에 따른 대처 능력을 테스트합니다. 행동사건 면접은 과거 행동 양식을 통해 역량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수행하였는지 질문하고 과거에 했던 생각과 경험에 대해 물어보고 일상적인 경우를 물어봅니다. 또한 특정 주제를 통해 어떤 것을 중시하는지 보는 형식입니다. 요셉은 지금 형제들에게 압박 면접과 행동사건 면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면접을 통해 요셉은 형제들에게 자신과 자신의 가문 전체를 통해 이루어져가는 구속사의 의미를 간증하고 형제들이 자신에게 저지른 과거의 죄를 회개할 충분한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 일 차 면접은 정탐꾼과 자루에 넣은 돈에 대한 상황으로 두 번째 식량을 구하러 올 때 자루에 든 돈을 그대로 돌려줌으로써 통과되었습니다. 이제 심층 면접으로 과거 그들의 행동 사건과 같은 상황을 제시하면서 형제들을 압박하며 면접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시된 상황은 막내 동생 베냐민의 자루에 은잔을 넣어놓고 그를 도둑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형제들의 반응을 테스트하는 면접이었습니다. 도둑으로 몰린 형제들은 자신들의 결백을 주장했지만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오게 되자 당황했습니다. 요셉은 베냐민만 남겨놓고 다른 형제들에게는 모두 돌아가도 좋다고 했습니다.
이때 형제들은 과거 자신들의 행한 범죄를 기억하며 두 번 다시 그런 일을 번복하지 않을 것과 그 일로 자신들이 지금도 괴로워하고 있다는 것을 피력하며 유다가 형제들을 대표하여 베냐민을 남기고 돌아갈 수 없는 일을 설명하며 자신이 동생 베냐민을 대신하여 벌을 받을 테니 나머지 형제들을 돌려보내달라고 탄원합니다. 이렇게 행동하는 유다 자신도 자신에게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아직도 아버지는 라헬의 자식들만 사랑하고 있었고 나머지 형제들은 사생아들일 뿐 아들 대접을 제대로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요셉을 팔았던 것도 아버지의 이런 편애였었는데 이번에도 똑같은 상황이 재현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달라졌습니다. 유다를 포함한 형제들은 시기와 질투를 하지 않았고 오히려 막내 동생과 동고동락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들이 변해도 참 많이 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몫을 대신하겠다고 나선 일은 유다가 처음이었습니다. 요셉의 최종 이 차 압박 면접과 행동사건 면접의 결과는 합격이었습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창세기 사십사 장 면접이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면접 앞에 앉아있는 자들과 같습니다. 면접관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압박하기도 하시고 상황을 재현시키시기도 하며 당황스러운 일들 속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반응할지를 보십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처럼 잘못을 회개하고 죄악을 번복하지 않고 형제들을 위해 자신을 헌신하는 자세로 합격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믿음의 자세를 위한 결단을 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심으로 구속의 은혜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의 빚진 자로 이웃과 형제를 위한 헌신과 섬김의 삶을 살지 못했던 모습을 고백합니다. 천국 문 앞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면접에 최종 통과될 수 있도록 날마다 주어지는 상황 속에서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